안녕하세요. 대구 제일카마스타입니다. 피비파이브의 알루미늄 체크무늬 바닥판 설치했습니다. 적재함 바닥을 무거운 충격과 마찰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체크무늬 표면이 짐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상세 설명에 쇼핑몰 링크 있습니다. 깔끔하고 전문적인 이미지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물이나 오염물질이 스며들지 않아 위생적입니다. 물걸레만으로 쉽게 청소 가능한 위생적인 공간이 됩니다. 끝단 마감 처리까지 부드럽게 하여 안전하도록 작업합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